좋은 아침입니다. 6월 4일 토요일입니다. 무자날입니다. 그죠? 예. 눈은 지가 나타났네요. 쥐띠는 오늘 용띠를 만나 좋고 원숭이띠를 만나 좋고 소띠를 만나 좋죠. 그러나 토끼띠나 양띠나 말띠를 만나면 좋지 않죠. 자, 우리 무토는 몸이 계수를 좋아합니다. 그죠? 이것을 무계합화라 합니다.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해, 계축일을 좋아하고요. 오늘 노란색 옷을 입고 오자, 영자로 쓰시고 실에 중앙토로 가면 좋겠죠. 성품이 아주 중하고, 그죠? 주체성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고 신용과 의리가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무토는 임수를 싫어합니다. 이것을 무임중이라 그럽니다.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일을 싫어하고요. 이분들 직업이 예체능, PD, 방송국, 건설업, 그죠? 배우, 각종 채널 운영, 춤, 가수 이런 거 참 좋습니다. 건강은 위장병, 전립선, 피부병, 비염, 축농증, 부인과 질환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쥐띠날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자, 쥐띠날에 쥐띠 어떻게 될까요? 봅시다. 무자날입니다. 자, 쥐띠. 아, 오늘 연애운이 좋네요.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고요. 그죠? 그러고 결혼을 좋습니다. 그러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운, 그죠? 성진운 다 좋습니다. 건강도 좋겠죠? 소띠 볼까요? 자축합토입니다. 그죠? 역시 그죠? 오늘 돈이 잘 되네요. 금전은 좋고 사업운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예, 아주 좋습니다. 여행, 수술은, 승진 다 좋은데 너무 바빠서 연애는 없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 그죠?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좋고 결혼은 좋고 이사운, 그죠? 학업은, 성진은, 수술은 다 좋고 아파트 청약도 좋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형살입니다. 예, 형살에도 전화위복이 되네요. 오전에 좀 꿀꿀하다가 오후에 다시 사업운이 좋아지고 매매, 이사, 금전 다 좋아지는데, 예, 오늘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 않고요. 예, 건강도 좋은 날이죠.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오늘 그죠? 아하, 복부인을 만나게 되네. 그죠? 그래서 오늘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운, 예, 연애운, 결혼은 아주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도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오늘 그죠? 운명의 그죠? 운명적인 일이 일어나네요. 그죠? 그동안 미뤄왔던 것이 잘 안 풀렸던 것들이 수건 사업이 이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뱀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사업이 바쁘네. 그죠? 사업은, 금전은, 예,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은 다 좋고, 여행은 도 좋고요. 너무 바빠서 연애는 없답니다. 자, 뭐 양띠 볼까요? 양띠도 오늘 그죠? 이별 뒤에 오늘 또 어린 남자, 그죠? 연하의 남자를 만나게 되네. 그죠? 원진살 뒤에 또 오히려 어린 남자를 만나서 전화위복이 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연애운은 좋고 결혼은 좋아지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여행, 그 여행운 다 수술은 좋아진답니다. 자, 원숭이 띠 볼까요? 원숭이도 오늘 밤 마실 나가는 날이네. 그죠? 밤에 나가서, 예, 술 한잔 하는 날이네요. 그래서 밤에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은, 아파트 청약은 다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파살입니다. 그죠? 역시 그죠? 파살이 낑겨서 오늘 이별이 있는 구설수가 조금 있고요. 입을 조심하시고, 그죠? 만남도 좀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닭띠님들은 좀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개띠 볼까요? 개띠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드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예, 다 좋고, 수술은 다 좋고, 성기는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도 좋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도 오늘 수건사업이 이루어지네. 그죠? 오늘 조용히 과거, 현재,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날이 돼서 오늘은 조용히 뭔가 알찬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